자, 비엔나 협약, CISG 이를 이제 준비를 할 텐데, 이게 말씀드린 대로 국제물품 매매 거래는 상이한 상관습, 상이한 법체계 국가 간 거래이기 때문에 유엔이 통일적으로 만들고 싶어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륙법계와 영미법계 특성을 담고 있다. 얘를 절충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를 고르자 그러면 오히려 여기에 좀 더 치중돼 있습니다. 대륙법계. 이 정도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CISG는 국제물품 매매 거래에서 계약 문제를 주로 규정한다라고 해서 국제물품 매매 거래에 관한 유엔 협약이라고도 부른다고 했죠. 그래서 이름이 이거 하나, 그리고 비엔나 협약이라고 하나, CISG 하나, 세 가지가 나온다. 이 세 가지를 다 알지 못하면 시험 출제 예를 들어서 1번에는 비엔나 협약이 나오고 2번에는 CISG가 나왔는데 이거를 모르면은 똑같은 협약을 물어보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는 풀고 하나는 못 맞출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좀 암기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이제 보실 게 CISG의 이제 본격적인 내용, 적용 범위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ISG의 이제 내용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영업소 요건부터 뭐 두 번째 뭐 직접 적용, 간접 적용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앞부분에 1조부터 13조의 내용이 뭐 1조가 영업소 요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건 아니고 1조부터 13조의 내용을 그냥 한순간에 정리한 게 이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다시 말해서 1조부터 13조를 각 1조부터 뭐 뜯어서 보시지 마시고 그냥 네, 이 내용만 보셔도 충분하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업소 요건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업소 요건을 보시기 전에 우리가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는 CISG의 제목이에요. CISG는 국제물품 매매거래에 관한 유엔협약이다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자면은 국제거래라는 거죠. 서로 다른 나라 간의 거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개념이 어떻게 보면 얘다라는 거예요. 얘기 때문에 영업소 요건의 첫 번째를 보시게 되면은 CISG는 서로 다른 국가의 영업소를 둔 양 당사자 간의 물품 매매 계약이 적용된다라고 해서 이 국제 물품 매매 계약의 국제를 어떻게 보면 국제성을 띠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개념이다. 그래서 얘에 대한 이해를 좀 더 한 스푼 더 얹기 위해서 속인주의와 속지주의라는 개념을 좀 뭐 시험에 출제되진 않지만 얘를 좀 아시면 도움이 되도록 될 거예요. 아마. 필기 안 하시고 그냥 들으셔도 충분합니다. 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좋아하는 게 축구인데 제가 좋아하는 축구 선수가 이제 손흥민입니다. 자, 손흥민의 토트넘에서 이제 축구 경기를 계속 뛰면서 주급 몇 억씩을 받잖아요. 어쨌든 돈을 벌잖아요. 그 주급 몇 억을. 근데 이제 손흥민에 대해서 세금을 낼 때 어느 나라의 법을 적용하냐라는 거예요. 즉 손흥민은 어쨌든 영국에서 위치해서 영국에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영국 법에 따라서 세법에 따라서 돈을 내라 라는 게 있고, 아니야, 손흥민은 어쨌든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우리 한국법에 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을 적용을 할 때 자기가 있는 위치에 따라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속지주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돈을 번 거니까 영국 세법에 따라 돈을 내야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속지주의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손흥민은 어쨌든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법에 맞게, 한국 세법에 맞게 세금을 내야 된다는 게 속인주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말씀드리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은 이 영업소의 요건에서 가장 중요한 요건의 첫 번째 CISG는 서로 다른 국가 영업소를 둔 양 당사자 간의 매매 계약에 적용된다라고 했잖아요. 즉 다시 말하자면은 이 영업소의 개념 자체가 속지주의라는 겁니다. 즉 그 영업소만 서로 다른 나라에만 위치하고만 있으면 돼요. 즉 다시 말하자면은 양 당사자, 얘 국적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속인주의라고는 볼 수는 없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 자체는 속지주의로서 얘는 영업소만 서로 다른 나라에만 위치만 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얘가 당사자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이 속지주의와 속인주의의 개념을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것과 결과론적으로 그냥 CISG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영업소가 서로 다른 나라에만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당사자가 어떻건 간에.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문장에 영업소 이외에 당사자의 국적이 달라야 한다거나, 즉 속인주의를 말하죠. 타국으로 물품이 이동되는 부가적인 요건은 요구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이 말이 뭐예요? CISG는 영업소만 다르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예를 들어서 A와 B 간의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A는 한국에 위치해 있고 B도 한국에 위치해 있어요. 왜냐? 그냥 A가 B랑 거래를 할 때 계약서나 이런 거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 계약 체결 시까지 딱 봤을 때 얘가 한국에 있다고 딱 느껴지니까 얘는 국내 거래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 누가? A가. A가 당연히 국내 거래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근데 까고 보니까 얘 영업소가 일본에 있는 거예요. 그럼 뭐가 돼요? 얘가 지금 한국과 일본의 거래니까 국제 매매 거래죠. 그러다 보니까 얘가 CISG가 적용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A의 입장에서는 얘가 당연히 나는 한국에 있을 줄 알았으니까 CISG는 적용을 난 생각도 못했어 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러면 CISG를 적용을 해야 되냐 아니면 다른 준거법을 적용해야 되냐라는 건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당사자가, 즉 A와 B가 서로 다른 국가 영업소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즉 A는 한국에 있고 B가 일본에 있다는 그 사실은 계약 체결 전 또는 계약 체결 시에 당사자 간의 거래나 당사자에 의해 밝혀진 정보로부터 드러나지 않은 경우, 즉 다시 말하자면은 A하고 B하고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B가 진짜 영업소는 일본에 있다는 사실이 계약 체결 전이나 계약 체결 시에 둘이 왔다 갔다 주고받는 그 내용을 토대해서 더 드러나지 않는다면, 또 얘가 직접 밝히지도 않았다면은 고려되지 않는다. 즉 CISG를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기가 이제 왜 들어가냐? A는 당연히 얘가 국내, 한국일 거라고 생각하고 국내 거래를 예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에 대한 신의성실을 준수시키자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에 신의성실에 대한 CISG의 느낌이 이제 좀 반영되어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의성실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CISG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 A가 만약에 얘가 B가 이제 한국인 줄 알았다면 드러나지 않는 상태라면 CISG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시험에 출제되지는 않았지만 그냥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CISG는 신의성실을 중시하는구나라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둘 이상의 영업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계약 체결이나 체결 전이나 체결 시에 알려진 영업소나 그리고 계약 이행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곳이 그 장소가 영업소라는 거죠. 즉 실제 영업하고 있는 장소가 그거라는 거죠. 영업소가 만약에 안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상거소, 살고 있는 곳을 영업소로 본다라는 겁니다. 실제 거주하는 곳을. 그래서 영업소 요건에서 함께 다뤘는데 실질적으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속지만 적으시고 내가 속이는 아니라는 거를 적으심으로써 아, 국적이 달라야 되는 이런 요건은 필요하지 않구나. 그리고 얘는 그냥 추가적으로 한번 읽으시면 된다. 왜? 7일 동안 시험에 출제되진 않았다. 하지만 어찌됐든 굳이 만약에 공부를 해야 된다라면, CISG 공부를 해야 된다라면 이 CISG 적용 범위와 총칙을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자, 다음은 이제 직접 적용과 간접 적용인 건데, 이 직접 적용이라는 말은 뭐냐라고 한다면은 어찌됐든 지금 CISG 비엔나협약, 그 국제물품 매매계약이라는 유엔 협약을 어쨌든 제정을 했잖아요. 제정을 했다면은 얘를 진짜 써야 할 때를 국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국가들을 우리 뭐라고 부르겠어요? 체약국이라고 부르겠죠. 이 협약을 쓰겠다고 말한 그 체약국. 이 체약국과 비체약국이 어쨌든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구분되어 있을 때 그럼 CISG는 어떻게 적용되냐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체약국과 체약국 간의 거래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CISG를 체결하겠다는 CISG, 그리고 CISG를 체결하겠다는 체약국, 그러니까 체약국과 체약국 간이면은 당연히 CISG가 적용을 하겠죠. 이 체약국과 체약국, 채 플러스 채 형태를 직접 적용이라고 해요. 이해됐죠? 그래서 CISG는 계약 당사자의 영업소가 존재하는 다른 두 국가 모두 체약국인 경우에는 직접 적용된다.
그래서 한 개국만 체약국인 경우는 직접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직접 적용이라는 말은 이 제정된 이 CISG를 어쨌든 적용을 하겠다라고 말한 이 체약국 간의 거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직접 적용은 케이스는 이거 하나예요. 체약국 플러스 체약국일 때. 그럴 때는 당연히 CISG가 당연히 적용되겠죠. 둘 다 적용하기로 약속한 국가니까. 이해되셨죠? 근데 이제 간접 적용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간접 적용이 뭐냐? 예를 들어서 체약국과 비체약국가 간의 거래가 있어진다 라고 하고, 아니면은 비체약국가 비체약국가 간의 거래가 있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체약국과 비체약국 간의 거래가 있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통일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얘 때는 이 둘 중에 하나의 어쨌든 두 나라에서 그 국제사법에 따라 준거법을 결정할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둘 중에 하나의 국제사법 규칙을 뚜다닥 봤는데, 아, 야, 뭐 CISG로 해 라는 그 준거법 결정이 있다면 그 국제사법 규칙에 의해서 체약국법에 적용되는, 즉 CISG를 적용하라는 말이 있다면 국제사법 규칙 속에, 그러면은 얘가 간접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체약국이라도 CISG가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를 들어서 비체약국과 비체약국 간의 거래를 합니다. A와 B하고는 거래를 하는데 얘네 둘 다 비체약국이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얘가 B 국가의 이제 국제사법 규칙을 뜯어보기로 했는데, 국제사법 규칙을 뜯어보니까 예를 들어서 아, C 국가의 준거법을 따르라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근데 C 국가의 준거법 보니까 C 국가가 체약국인 거죠. 그럴 때는 C 국가의 준거법에 따라야 되니까 C 국가의 준거법에 CISG를 적용하기 때문에 이 비체약국, 비체약국 따라도 이 간접 적용으로 인해서 CISG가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렸지만 시험에는 여기 안 나오죠. 그냥 체약국과 비체약국 간의 거래, 그리고 비체약국과 비체약국 간의 거래가 간접 적용이다라는 것과, 그리고 체약국과 체약국 간의 거래가 직접 적용이다라는 것만 가져가셔도 충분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양 당사자의 영업소의 소재지가 모두 체약국인 경우에는 당연히 직접 적용이죠. 채 플러스 채니까. 그래서 양 당사자가 별도로 합의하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비체약국이 껴있는 순간부터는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국제사법 규칙에 따라서 체약국이 적용되는 그 CISG가 적용되는 그게 뚝딱 나와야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다음은 이제 국제성인데, 국제성은 이미 한번 제가 다뤘어요. 뭐냐? 영업소가 사기한 국가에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국제성을 띈다 그랬죠. 자, 국제물품 매매계약. 얘는 나라만, 영업소만 따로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당사자의 국적은 상관없고. 그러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거래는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을 드렸던 여기죠. 여기에서 예시가 그 예시죠. 얘는 국제거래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A하고 B 간의 거래에 있어서 A가 진짜 얘가 둘 다 한국인 줄 알았기 때문에 CISG 적용을 전혀 몰랐다라고 한다면은 얘 신의성실을 고려해서 CISG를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연관성으로 이 국제성을 연관지어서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인코텀즈 2020은 다다음 시간부터 들어가게 될 텐데 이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아, 국내 거래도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좀 큰 차이기 때문에 여기는 좀 가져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디만 가져가시면 되냐? 여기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우리가 지금 CISG를 할 때 영업소를 말씀을 드릴 때 속지주의라고 말씀을 드렸죠. 속인주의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의 국적은 고려되지 않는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계약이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발생하냐, 즉 민사적이냐 아니면 또 상사적이냐에 따라서 적용되는 법률이 다른데 얘 계약의 민사적 상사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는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성격도 고려하지 않겠다. 이 법이 어쨌든 우리가 적용될 건 CISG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당사자의 국적 그리고 계약의 성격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다음에 당사자의 합의가 우선한다라는 건데, 양 당사자의 영업소의 소재지가 모두 체약국인 경우 양 당사자의 협약의 적용을 배제하기로 합의한 경우에는 적용이 배제된다라고 했어요. 이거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한 번은 다뤘던 게 뭐냐면, 준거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적용하는 순서가 강행 규정이 첫 번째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가 당사자 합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세 번째가 임의 규정이자 어떻게 보면 국제규칙이자 이런 국제협약이 세 번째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네 번째가 상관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다시 말하자면은 CISG는 이 3번에 지금 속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체약국이라고 직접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당사자 합의로서 야 CISG 적용하지 말자라고 합의를 한다면 얘가 우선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CISG의 가장 큰 특성이 또 당사자 합의를 우선한다. 얘가 어떻게 보면 가장 근본적으로 깔려있는 그 베이스 개념이에요. 얘 플러스 신의성실이. 그래서 아, 그냥 CISG의 기본적인 베이스 개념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채채 직접 적용이더라도 협약의 적용을 배제하기로 합의한 경우에는 적용이 배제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얘를 한번 떠올리시라. 얘가 만약 떠올리지 않는다면 그 준거법 파트에 보셔서 한번 복습을 한번 하시고, 이거는 뭐 UCP 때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복습을 한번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CISG 규정과 당사자가 합의가 충돌하는 경우에는 사적 자치 원칙, 이게 결국은 이 당사자 합의가 우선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 합의가 우선적으로 적용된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